시청자 여러분, 로보티즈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월 이일 두 시 사십이 분인데 내일부터 연휴죠. 연휴기 때문에 지금 장이 론나게 재미가 없습니다. 뭐 없어요. 예. <laughs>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거 거래소로 볼 수 있는 차트는 이렇게 생겼는데, 통합 차트로 보게 되면은 이게 어저께가 아니고 수요일날 십일 점 육구 퍼센트까지 갔다 왔는데, 이게 요 뉴스가 단독으로 오후 네 시가 넘어서 네 시 삼십오 분에 걸려가지고 한번 쳤던 겁니다. 물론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엔엑스티, 넥스트레이드 거래가 되는 종목이라서 시간의 매도가 안 되죠. 아, 시간의 거래가 안 되죠. 넥스트레이드로 이제 바로 타점 보내드려가지고 매도할 수 있는 거였는데, 로보티즈를 가져가고 있는 우리의 명분 자체가 이거 휴머노이드 에이아이 워커 엘지전자에다 공급하는 이 내용으로 우리가 기다렸던 게 아니죠. 그죠? 최소한 거래소, 메인 거래소인 아홉 시부터 세 시 삼십 분 사이에 뉴스가 딱 박히면서 세력주의 조건 삼 번이 딱 나오면서 조건 일 번까지 수급이 딱 나와주는 거를 저희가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거 나왔다고 매도 타점 보내기에는 저희가 기다렸던 명분은 아니죠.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로보티즈 관련된 내용, 시장적인 내용 좀 체크해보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세력주적인 내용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일 연휴기 때문에 이런저런 뉴스들이 여기저기서 많이 나올 것처럼 보이는데, 재미있는 사실은 거래원을 보면은 오늘 종목별 투자자를 봤을 때 외국인이 좀 팔았죠. 이 새끼가 어떤 새끼들인가 보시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입니다. 제이피모건 서울입니다. 제이피모건 서울은 이제 외국인 창구로 분류가 되고요. 그리고 그거 아실지 모르겠네. 옛날 한 칠, 팔 년, 적어도 팔 년 전에 이제 매매하셨던 분들은 아마 아실 텐데, 메리츠 화재가 제이피모건이 하던 짓을 했거든요. 뭐 멜치라 그래가지고 아씨 멸치 들어왔어 막 이랬던, 혹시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얘가 하는 짓이 요즘에 그 옛날에 멸치예요. 예. 엘에스증권이랑 또 달라요, 느낌이. 그래서 이렇게 좀 매도가 사실 이만 이천 주면 사실 얼마 안 되잖아요. 뭐 삼만 사천 원짜리니까 그래도 한 칠억 정도 되는 거긴 한데, 그래도 이거 가지고 뭐 크게 문제가 될 것 같다라고 했을 때 뭐 오엑스를 넣으면 당연히 X긴 한데, 이렇게 제이피모건이 나갔다라는 모습들이 보이면 그 다음에 좀 세력들이 올립니다. 무슨 얘기냐면 로보티즈를 핸들링하는 세력들은요, 우리가 뭐 알고 있는 그런 증권사 거래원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런 거에 딱 티가 나지 않습니다. 절대로. 왜냐면은 세력들의 그 분출, 이 거래대금을 분출시키는 그 주 메인 수급들은요 다 분산이 되어 있어요. 알아서. 왜냐면은 금융감독원의 눈에 안 보이려면 그렇게 해야겠죠, 당연히. 그리고 기본적으로 조건 삼 번, 세력주의 조건 삼 번이 뭐죠? 재료. 그거를 포장하는 게 뭐죠? 뉴스. 이거를 기깔나게 딱 했을 때, 예, 그게 본시세입니다. 본시세. 그렇기 때문에 저거 가지고 판단하는 건 아니지만, 일단 제이피모건 서울이나 뭐 저렇게 조금 티가 나는 증권사 애들 중에 단타 친 애들 있죠? 이런 애들이 나가게 되면은 로보티즈 세력들도 아 이제 털었다, 예, <laughs> 하고 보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것도 좀 어이가 없는 게 휴머노이드 워커 공급하는 게 그게 엘지전자잖아요. 얘가 시가총액이 사천억이 넘는 애거든요. 물론 이제 엘지전자가 당연히 대기업이니까 뭐 무시하는 건 아닌데, 아, 글쎄 넥스트레이드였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사천억짜리가 십 퍼센트나 올렸다, 올렸다 내려올 정도는 아니죠. 제가 봤을 때 그래서 뉴스를 일부러 넥스트레이드 시간대인 네 시 삼십 분에 낸 게 아닐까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시 거래소 이걸로 들어와, 돌아오게 되면은 제가 그어왔던 매물대 삼만 사천사백 원이라는 이 선에 집착하고 있는 게 눈에 딱 보이실 겁니다. 이십 선도 예, 계속 지지를 하면서, 그렇다는 거는 매물대를 잘 그었다 못 그었다, 잘 그었다, 뭐 항상 있는 일이고 구독자님들께서는 이제 슬슬 익숙해지실 때가 됐죠. 슬슬 로봇 관련된 뉴스들이 슬슬 나오고 있긴 한데, 이제 K 휴머노이드 연합이라고 해가지고 예, 삼 주 정도 됐다고 이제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는데, 관련돼 가지고 뭐 오월 일일 날 뉴스가 나왔습니다. 뭐 네 건 성과가 있었다고 했지만 뭐 주가를 움직일 정도의 그건 아니었고, 단독 뉴스긴 한데 지금 두 시 사십칠 분이잖아요. 두 시 이십구 분에 단독으로 예, 삼성의 로봇 두뇌가 깨어난다, 휴머노이드 로봇 본격 개발이라고 했을 때 사실 이거는 뭐죠? 당연히 그냥 레인로보 로보틱스인데 별 반응이 없어요. <laughs> 무슨 뜻이냐면 그냥 시장에서 지금 돈이 들어가고 있는 수급들이 다 그냥 저기 뭐야 이재명 테마주, 뭐 정치 테마주 뭐 그런 거로 지금 엮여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연휴 기간 동안에도 지금 이슈가 오월 삼일 날 내일이죠. 국힘 전당대회를 하죠. 거기다 지금 한덕수가 사의를 하면서 무소속, 무소속 출마를 지금 선언을 했습니다. 개헌 관련된 얘기를 한다고 했고, 이재명은 또 어저께 선거법 관련돼 가지고 파기환송이 나왔죠. 물론 이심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대통령 선거에는 지장이 없다라는 전망이 나왔고 그렇게 될 거라고 하고 있는데, 하여튼 지금 나라가 <laughs> 정신이 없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주식장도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로보티즈나 로봇주들 같이 뭔가 기술주들이 수급이 파바박 박히면서 지수를 끌어올릴 만한 어떤 그런 게 생겨야 되는 건데, 지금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보합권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예, 그냥 지수만 버텨주고 딱히 개미들한테는 크게 도움이 되는 장은 아닙니다. 물론 이제 급등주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얘기가 달라질 수 있겠지만 거기서 얼마나 수익을 많이 보실지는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지금 로보티즈 영상을 오래 보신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하게 내용들을 알고 계시겠지만 세력주의 조건 일 번, 이 번, 삼 번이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새롭게 들어오신 분들 이거 내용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설명드리고 로보티즈 요약 정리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앞에 내용 잘 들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종목을 세팅할 때 세력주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세력주에 대한 내용 지금부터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세력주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수급이랑 그리고 저항과 지지가 있어야 되고요. 재료와 주도 섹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풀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옆에 보이시는 거는 상지건설이라는 미친놈의 점상을 갔던 이재명 테마주로 엮인 종목입니다. 이게 세력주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작전주라고 합니다. 작전주는 어느 정도 주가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서 거래량을 터트립니다. 이게 바로 작전주고요. 이런 경우에는 조막손들, 세력 중에서도 좀 자금이 작은 애들이 하는 게 이런 형태로 가게 됩니다. 왜냐면은 주가를 펌핑 시켜놔야 얼마 안 들어갔어도 여기서 거래를 통해 가지고 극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식을 십일 년 했는데 유튜브 지금 입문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가져왔던 게 있다. 믿으실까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최근에 엄청나게 핫했던 종목인 거 아시죠? 그럼 이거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미친놈이 있을까? 와, 대박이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이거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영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그런 미친놈이 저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는 원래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돼가지고 메타 인수합병 때문에 여기서 점상을 가고 이렇게 움직였던 놈이죠. 근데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 보고 너네랑 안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 됐는데요. 제가 이때 뭐라고 말하는지 이 많은 영상들 중에서 삼월 이십육일 뭐라 그랬는지 좀 보실까요? 하여튼간에 그 여기서 꼬리를 계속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새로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사천이백 원이라는 가격이 탄생하면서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가겠다라고 얘기한 게 이때입니다. 재료 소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얘기했을까요? 지지를 지켜준다 그러면 세력이 남아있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수급이 들어왔나요? 안 들어왔나요? 이거 노란색 선은 뭐냐면요, 일봉 천억 거래대금 이상이 나온 캔들에 표시되는 겁니다. 재료 소멸이 됐던 이날 기준했을 때도 앞에 세 개나 천억 거래대금이 있었죠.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닌가요? 수급이 들어온 게 맞죠. 지지를 해줬나요? 지지를 해줬죠. 그럼 여기서 돌파가 나왔을 때 어떤 재료였을까요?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를 깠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눈치를 제가 요때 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사월 사일입니다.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요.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한 번은 사월 사일 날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죠. 다음 주에 나왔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이 종목의 재료가 좀 애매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매매를. 비중이 백 퍼센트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걸 한 번에 다 파나요? 아니죠. 전략적으로 가게 되면은 재료에 대한 확신성이 좀 애매할 때, 자리에 대한 부분이 좀 애매할 때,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면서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챙겨가면서 올라가는 게 맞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얼마를 챙겼을까요? 사월 구일입니다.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했기 때문에 다시 돌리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삼십 퍼센트라는 매도에 대한 저의 관점에 대한 타점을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보냈고요.
비중 삼십 퍼센트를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위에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번호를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그랬던 메리트가 있을까? 라는 부분 생각해 보셨나요? 지금은 차트를 다 펼쳐놨으니까 그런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줄여놨을 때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언제 어떻게 어디서 매도를 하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제가 정리를 했던 매도 단가는 만 원 이상입니다. 플러스 백사십 퍼센트가 될 수 있는 그 자리는 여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걸까요? 여러분들은 이런 음봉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그거는 세력주의 세 번째 조건인 재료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 재료가 어떤 재료냐에 따라서 가져갈지 말지 그 다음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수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요날 점상을 갔습니다. 언제? 왜? 이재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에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제가 최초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렸을 때 목표가가 팔천 원이었습니다. 팔천 원만 하더라도요. 지금은 이렇게 넘어갔지만 월봉상 신고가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점상을 보고 뭐라 그러는지 사월 십사일 날 한번 볼까요? 목표가는 저희가 팔천 원을 잡았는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게 되면 수정을 해야겠죠, 당연히. 만 원으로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점상 가격만 보고 저는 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round figure 구간이라고 말을 했고요. 이때 잔량이 백십만 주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 쫄리죠, 솔직히. 매도를 하시지 않았을까요? 과연 나는 매도 안 했어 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리고 사월 십오일 대망의 전체 비중 매도한 날 그냥 대놓고 써놨습니다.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 보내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만원대 매도할 때까지만 해도 백사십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었는데요. 제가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비중 삼십 퍼센트를 여기서 털고 나머지 비중 칠십 퍼센트를 백사십 퍼센트를 먹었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께서 천만 원을 만약에 이 종목을 샀다 그랬을 때 삼십 퍼센트를 매도했을 때가 오십 퍼센트 수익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삼백만 원어치를 매도를 해도 수익이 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러면 칠백만 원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매도할 때 백사십 퍼센트예요. 그럼 매도할 때 수익이 얼마입니까? 수익만 구백팔십만 원입니다. 매도할 때 여러분이 천육백팔십만 원을 매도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전략적인 거고 이게 바로 세력주입니다. 수급이 확인이 됐고 저항과 지지를 통해서 지켜줘야 되는 부분들을 지켜주고 재료를 둔갑시켜서라도 주도 섹터와 맞춰가지고 분출을 시킨다. 이게 바로 세력이고요. 그런 세력주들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지수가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수익권 종목들이 난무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한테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자유시고요. 그리고 리딩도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걸 보시는 데는 저녁 여섯 시가 넘어갑니다.
그렇다는 거는 장이 아홉 시부터 세 시 반에 끝나는데 그 동안에 이미 타점들이 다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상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문자로 충족하려고 이렇게 번호를 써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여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세력주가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던 메리트가 있다는 부분도 아시겠죠? 문자 한 통 보내놓으면 그 뒤로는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로 저장해놓고 이 그룹핑으로 문자로 보냅니다. 다 같이 잘 되자. 저도 십만 가고 싶습니다. 구독자 십만 가고 싶어요. 그 동안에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하면서 실질적으로 돈까지 벌려드리게 하고 싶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 주시고 문자로 타점까지 받으시면서 나중에 수급대장이라는 채널 대박이다. 구독, 좋아요는 물론이고 공유까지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에 뭐 티엑스알 로보틱스도 오십 퍼센트고 동양철강 같은 경우에도 오늘 플러스 칠십 퍼센트에서 매도를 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편한 마음으로 타점 같이 받으시면서 저랑 같이 십만 구독자 가는 길 돈 같이 벌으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이 뭔지 아시겠 겁니다. 수급이 들어왔던 일 번이 되기 위해서는 재료가 들어와야 되니까 조건 삼 번을 통해서 일 번이 들어오게 되는 건데, 이거가 가게 되기 위해서는 이 번이 필요한 거고 지금 이 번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평선부터 시작해가지고 매물대를 지켜주면서 올라가 줘야 정배열이잖아요. 정배열. 정배열에서 슈팅 라스트가 그나마 제일 슈팅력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번이 계속 어떻게 되는지 지켜봐야 되는 부분 여러분들하고 같이 지켜볼 거고요. 명분에 대해서는 이천이십오 년 자체가 양자 컴퓨터의 해, 에이아이 관련된 내용, 로봇 관련된 내용들이 줄을 이룰 수 있는 내용인데 지금 대선이 껴있어가지고 지금 지지부진해진 것 뿐입니다. 한 번 더 해먹을 나 타이밍이 올 거라고 절대 보고 있고요. 물론 통합으로 봤을 때 얘가 지금 여기까지 있었던 갭을 딱 채운 게 좀 마음에 걸리긴 하는데 거래량이 이렇게 크게 신경 쓰일 정도는 아니었고 뉴스 자체도 별거 아니었기 때문에 일단은 더 큰 거 앞에 거 제이피모건을 털기 위한 거였다고 생각을 하고, 이거 세 번째 쓰리 도전, 쓰리봉 도전을 할 때 매도를 좀 가져갈 수 있는 타이밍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어차피 십일 점 사 퍼센트 수익 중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가격이 매수가 대비했을 때 타점 관련돼 가지고는 매수를 딱히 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매수가가 어디실지를 모르시겠, 모르겠지만 뭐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보다는 아마 지금 근처, 이 매수가 근처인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렇다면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타점 관련된 내용들을 봤을 때 매도에 좀 더 초점을 줘야 되겠죠. 제가 어저께 이 뉴스에 매도를 안 한 것처럼 좀 더 기다리는 게 있다라는 부분 지금 인지를 하셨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매도 타점에 대해서 관심을 좀 더 가져보시고, 구독자이신 분들 중에서 문자로 수급을 보내주신 분한테만 보내드립니다. 제가 뭐 가입비 받는 것도 아니고 멤버십 받는 것도 아니고 돈 받는 거 아니니까 그냥 편하게 받으시면 된다고 말씀드리고, 영상 나왔을 때 좋아요 감사드리고요.
로보티즈 영상을 보는 이유는 명분을 체크하고 종목에 대해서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 지금 현재 자리에 대한 내용, 세력주에 대한 내용들을 지속적으로 체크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영상 계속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타점은 실시간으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영상으로 예를 들어 여러분들께서 오늘 슈팅이 나왔어, 타점 받았어, 그러면 오늘 영상 나오겠죠, 매도했다고. 그러니까 그런 내용들 여러분들께서 인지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한 시스템일 뿐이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말씀드리고, 지금 뭐, 음, 어, 지금 영상 녹화하고 있는 중에 공시가 떠서 보니까 임시주주총회 결과인데 그냥 무시했을 텐데 보니까 물적 분할 내용이 있어가지고 지금 보고 있거든요. 가칭으로 로보이츠라는 데가 비상장법인인데 분할 존속회사의 어, 분할기를 결정할 수 있다. 유월 일일로 한다. 어, 본의 아니게 좀 영상이 길어지겠는데 <laughs> 자, 분-, 물적 분할이 뭔지 아시죠? 어, 인적 분할하고 물적 분할 두 개가 있습니다만, 이번에 물적 분할은 회사에서 백 퍼센트 지분을 그대로 가지고 자회사를 그냥 흡수합병을 한다는 내용인데, 물적 분할이잖아요. 분할. 그 분할되는 회사가 만약에 알짜배기면은 물적이라고 했을 때 주주에 대한 가치를 제공한 게 아니라는 판단하에 악재라고 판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적 분할 같은 경우에는 상장사의 경우 인적 분할을 통해 가지고 내보낸다 그러면 주주한테도 주주가 갖고 있는 비중에 맞춰서 얘한테도 뭐 예를 들어 일 대 뭐 영 점 영영영영 뭐 삼 뭐 해가지고 되면은 그런 정도의 주식을 줘야 되기 때문에 인적 분할로 했을 때가 호재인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로보티즈가 저희가 가져가는 매-, 그 명분 자체인 physical 에이아이 기반 로봇 전문 actual 제조 및 판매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없고, 분할 설립하는 회사 로보이츠라는 가칭에서 대해서는 지금 자율주행 로봇 사업 부문이거든요. 그러니까 딱히 시장에서 별 반응이 있을 것 같진 않습니다. 뭐 내용이 이제 조금 더 지켜보면 임시주, 임시주주총회 결과기 때문에 예, 관련돼 가지고 또 뉴스가 나올 것 같고, 지금 현재로서는 아무 움직임도 없죠 지금. 예, <laughs> 진짜 움직임 존나게 없네. <laughs> 그래서 일단은 뭐, 예, 그냥 하나 잠깐 알려드린 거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로보티즈, 예, 잘 가지고 계시고, 어, 말씀드릴 건 다 말씀드렸으니까 연휴 잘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